아, 이렇게 다시 만나기는, 아, 여러분들 제가 헤드셋 마이크인데 지금 이게, 스탠드 마이크로 바꿔볼게요. 뿅. 네, 스탠드 마이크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할 것은, 위치가 조금 불안정한데. 어쨌든, 오늘 할 것은 다크 딥셉션. 네, 이런 말 드리기 좀 뭐한데 안 하면 안 돼요? 아, 살려주세요.
Dark Deception.
다크 딥셉션. 헤드셋이란 말이에요. 저 무서워요. 다 끝났어. 한국어 패치가 이미 돼있네요. 이제 내 운명은 어둠 속에 잠길 거야. 오. 비어스? 왜 비어스? 비어스.
Oh, another one.
오!
How nice to have some company again.
다른 녀석이네. 다시 일행이 생기다니. 잘 됐어.
Come over here.
이리 와봐. 어디 한번 보자.
Let's have a look at you. You disappoint me, love.
좀 실망했는데?
You really do.
진짜로. 두려움도 많고 욕망도 많고 좀 더 대담할 줄 알았는데 말이지.
So many fears. So many desires. I thought you'd be bigger.
네가 보자며. 그럼 보지 말던가.
Don't look so confused. I know everything you've got hidden in that brain of yours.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는 표정으로 쳐다보지 마. 네 머릿속에 숨겨져 있는 것들 어차피 다 알아.
I know all the terrible things you've done.
내가 벌인 끔찍한 일들도 많고
So many good intentions laid to waste.
수많은 좋은 안 해.
I could... You can't fear.
그냥 다 건너뛸게요. 여러분들 아실 거라 믿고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The pieces to a powerful ring are hidden in nightmare behind each of these pillars.
이거 아니에요. 야, 살려달라고. 나가기 싫다고.
Find them and bring them to me, and you'll get your wish.
열리겠죠, 여기가?
Fail, and you'll find there are fates far worse than death awaiting you here.
실패하면 죽음보다 더한 운명이 기다리고 있겠지. 시리가 왜 나와? 어, 깜짝이야. 야, 시리가 왜 나와?
Clock's ticking.
시간이 가고 있어. 제가 다 봤거든요? 아니, 근데 제가 다 봤는, 지금 몇 시냐? 6시거든요? 알겠다고. 몽키 비즈니스.
What a charming little hotel.
얘 떨어져요.
Bring back any memories?
헉. 얘는 안 떨어지고.
소리 좀 줄일게요. 아, 절대 쫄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헤드셋이 뭐 더 커가지고 하고, 이거 제가 봤거든요. 깜짝이야, 씨. 이 아래 도전과제 잘 달성함 있네요. 그 다음에 딱 봤죠?
Going up.
가기 싫은데 올라갑니다. 올라가주세요. 올라가주세요. 왜 깜빡, 아니, 죄송해요. 안 할게요. 내려갈래요.
Now listen closely. See those floating bits of crystal?
T to skip. 원래 이거 S 아니었나?
Those are so...
저 지금 심장아 나대지마. 아, 깜짝이야. 아니, 뭐 놀래? 제로야, 할 수 있잖아.
I found you. Oh, you're making it pretty easy to get your memories.
아, 제발. 아, 안 하고 싶어요. 말도 더럽게 안 들어요.
Right behind you! Dead already? That's okay. Nobody liked you anyway.
아, 제가 근데 놀라긴 하거든요? 소리는 안 내요. 아, 죽을 때 소리 안 내면 놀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야, 근데, 자, 죽더라도 이거는 깨볼게요.
Run, run!
It helps if you don't let them stab you in the back.
아, 여러분들, 저 알려주세요. 저 이거, 다크 딥셉션 고수분들, 저 이게 맞아요? 그럼 시작 안 는 거잖아. 네, 오늘 여기까지. 안녕. 아, 모르겠다. 제가 많이 죽어도 깨긴 해볼게요. 저기 옆에 오고. 살려줘! 솔직히 안 가긴 에바지, 얘들아. 너네 나 죽일 셈이니? 얘는 사플게임이라서.
It's almost got you. Run!
제발. 아니, 여러분, 자꾸 제가 원숭 소리가 많이 나면 손이 떨려요.
That's what you get for monkeying around with my monkey.
어떡해요, 이거? 나는 진지하다. 빨리 시작하라는 건가? 저기 있죠. 저기 있으니까 이쪽으로 가면 되겠네요. 저 두 개 못 먹었으니까. 좀 먹고 가죠. 그래, 그래, 잘한다. 나중에 주방장 원숭이 나오지 않나? 옳지.
It's here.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솔직히 이건 양각, 이건 쓰리각 아닌가? 저희는 레드 구슬 안 먹었습니다. 어디 있는지도 몰라요. 레드 구슬 위치 랜덤인가?
레드구슬 위치는 랜덤인 걸로 하고.
It's closing in! It helps if you don't let them stab you in the
아, 여러분들, 저 이제 고수 되겠어요. 많이 죽으니까. 여기 원래 세 마리라고 하지 않았나? 근데 왜? 아이, 거기 좀 가자, 아이. 거참, 가지고. 먹고 빠지는 스킬.
Run! Oh, pretty easy to root for the monkey.
미안하다니까, 거참. 네, 이 하나 안에 깹니다. 11개인데 못 먹겠어, 이것도? 근데 진짜 2라운드가 손톱 긴 애잖아요. 걔는 진짜 못 가요. 걔는 제가 먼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Here it comes.
아니, 어쩌라는 건데, 나보고. 웃기는 거참, 새끼가. 비어스가 나쁜 애 같죠? 그 100% 비어스가 나쁜 애야. 비어스 말 들어야 돼, 내가? 내가 들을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본다.
Behind you!
안다고, 개새. 아, 욕하면 안 되지. 여기 있다.
You've gathered all of the soul shards.
얘가 주방장 원숭이가 나와요, 이제.
The ring piece is now exposed, and the monsters will go into a frenzy. The ring piece before Mr. Monkey finds you.
그럼, 이제, 그런, 어디로 가라고, 나보고. 아, 뒤로야? 아, 죄송해요. 이쪽으로 가면 되지. 앙, 기모리? 앙, 아니. 잠깐. 주방장 원숭이만 있는 거 아니야?
돌아가기. 이거 돌아가는 기술 아무도 못합니다. 아, 날씨가 좋네. 근데 잘 만들었다.
It helps if you don't let them stab you in the face.
안으로 이 새끼들아. 있는 거 봐주고 이쪽으로.
Run, run! Dead already? That's okay. Nobody liked you anyway.
아니, 어떻게 깨냐고 이거를.
You've gathered all of the soul shards.
아니, 이거 깨는 것도 말이 안 돼요.
The ring piece is now exposed, and the monsters will go into a frenzy. Get to the ring piece before Mr. Monkey finds you.
이쪽으로 들어갈게요.
Who dares?
Shoot, he knows you're here now. You need to escape. Get to the portal. Hurry!
빨리 문 열라고, 빨리, 빨리. 안녕 얘들아. 아, 진짜 원숭이 저, 아, 아니 너무 강한 거 아니에요? 자, 여기서도 뛰어야 돼요.
Run, run!
쫄지 마.
There's no escape for you, mortal.
야, 이거 C 받아도 상관없어. 이거 C 받아도 상관없어. 아, B네. Thank you. 영혼의 조각. 2레벨. 점점점.
Good.
좋아, 해냈구나.
You made it. And I see you met my friend sooner than I...
그러면 내 친구도 만나겠고 말이야. 예상보다 좀 빨랐지만. 걘 누구야? 오오오오오, 더러워. 오.
Beerus.
비어스.
Still so persistent after all this time.
아직까지도 여전히 끈질기군.
Do not listen to her, mortal.
그녀 말을 듣지 마라. 귀멸자.
She's just using you.
그녀는 널 이용하고만 있어. 반지를 그녀에게 갖다 주면 그 다른 결과가 있을 거야.
Give her the ring, and there will be... This is Your only.
응, 어쩌라고? 알아, 나도. 알아, 나도. 어? 나 모르는 줄 알아? 만 하고. 네. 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그러면 다음에 봐요. 안녕!